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타보고의 장단기 렌터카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케이 쓰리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케이 쓰리 트렌디 차량이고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요. 보시다시피 화이트 컬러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육만 육천 킬로미터로 연식 주행거리 둘 다 괜찮은 차량이에요. 내비 열선 그리고 스마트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저신용자 그리고 신규 사업자분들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만 이십육 세 이상 운전 경력 일 년 이상이면 이 차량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안쪽에 내부 공간 보시면은 네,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보여드릴게요. 이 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열 보시면 블랙으로 시트 디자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뭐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, 아래쪽에 매트 상태라던가 시트 뒷부분도 아주 깨끗하고요. 도어 부분도 뭐 어디 하나 흠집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네요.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육만 오천팔백팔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스티어링 휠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. 버튼 상태 뭐 지워지거나 뭐 네, 해진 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이 왼쪽에 위치되어 있고요. 전동 사이드 미러가 도어 쪽에 위치되어 있고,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주-, 상단에는 지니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터치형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터치감도 한번 봐주시고, 그리고 네, 버튼 상태 깨끗하고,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시면 네, 중앙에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양쪽에 위치되어 있고, 옥스단자 유에스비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열선 시트가 양쪽에 삼 단으로 이용 가능한 거 보실 수 있고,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보시면 에코 모드, 스포츠 모드 두 가지 모드 주행하실 수 있고요. armrest 공간 안쪽에 깊숙하게 디자인되어 있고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라이트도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차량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
네, 이 차량 월 이용료 안내해 드릴게요. 일 개월 이용료는 오십칠만 원, 그리고 삼 개월 이상은 오십이만 원, 십이 개월은 사십구만 원, 그리고 십팔 개월은 사십팔만 원, 네, 사십팔만 원, 그리고 이십사 개월은 사십칠만 원이면 이용 가능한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